오늘은 꽃게를 길들여 볼까 합니다. 꽃게, 꽃게잡이 가자. 아니 아니, 꽃게는 마취 화살로 잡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꽃게를 잡으려면 어디냐? 투석, 투석, 투석기 포타 대장가에서 만들지. 투석, 어, 투석기 의외로 자원 엄청 퍼먹네. 철주개를 삼백 개나 퍼먹어. 투석기 만들고, 투석기는 포탄이네. 투석기 탄은 뭘 쓰는 거야? 투석, 발리스타. 투석기는 그냥 돌 넣고 쏘는 건가? 이름이 뭘까? 대포는 대포알을 넣고 쐈는데 투석기는 뭘 넣고 쏘는 거야? 찾으려니까 안 보이네. 뭐가 너무 많으니까. 찾아보니까 투석기는 돌과 금속 인고 철주개만 있으면 만, 저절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곰탱을 타고 출발을 해봅시다. 아, 곰이 이게 안 좋아. 회전 반경이 너무 커. 꽃게가 많은 지역을 탐사를 해보자. 꽃게가 이 강 따라서 나오는데 이런 애들은 정리를 해주고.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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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를 공격하지 마. 너 레벨 아직 안 봤어. 십오 다리가 어? 악어. 이렇게 강을 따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원하는 레벨에 꽃게가 나올 때까지. 이제는 아이템 가방은 뭐 욕심 안 내도 되는 수준인데, 이거 뭐, 뭐 할 때 곡물이 보스전 하려면 스피노 지느러미가 필요할 때가 있었어. 저 꽃게는 레벨이 얼마짜리냐? 십오? 너무하잖아. 싸우지 마. 다들 공평하게. 뭐야, 씨, 랩터, 랩터 따위가. 너희들 싸우지 마라. 시끄럽다. 싸우면 시끄럽다. 싸우지 마. 아이, 레벨 이십밖에 안 되네. 어, 누가 나를 한 대 쳤다. 아, 레벨 너무 후지네. 뭐가 나를 쳐서 넉백 됐는데. 와, 이 랩터 때 놔두면 세상 귀찮다. 어, 여기 거기 아니야? 그 밑에 파란 지역으로 내려가는 거기 내려가는 길 아닌가? 맞는데? 거기 같은데? 여기서 내려가면 파란 지역으로 내려가잖아. 좀 더 낮은 저지대로. 여기 투명 드래곤 나오고, 어, 구렁이들 막 나오는 거 맞네. 이쪽은 랩터가 생성이 많이 돼서 귀찮네. 정갈, 랩터, 레비저 이 세 개는 서로 안 싸우네. 나쁜 놈들끼리 또. 야, 언제까지 이렇게 꽃게 찾아서 이렇게 다녀야 되는 거야? 한정 없는데? 육십. 저 레벨은 다 내가 정리한다. 구십. 레벨 이십. 레벨 이십이라 아가한테 죽어버리더니. 꽃게 길 들어와갖고 삼엽충 노가다만 하고 있네. 이십오. 장난하나. 레벨 이십. 왜 만들어진 거냐, 씨. 오십오. 오, 엄청 높이 뛰네. 십오. 장난하나. 뒤에 도, 공을 하나 더 붙이고 왔어야지. 강 건너의 카르키. 백십오. 아, 아깝다. 레벨이 좀만 더 높았으면 좋았을걸.
레벨 삼십? 레벨 이십, 레벨 십오. 하, 아우, 지친다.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아니, 아니, 아니. 레벨 이십짜리가 육지에 올라와서 쌈박질이네. 누가 누구 편을 들어 싸우는 거냐? 어, 만렙 발견. 들어오겠지? 오 번. 하나, 둘, 셋. 한 대 치고 어그로 끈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온 다음에 이렇게 오면 절대로 도망 못 가지. 됐어, 됐어, 됐어. 절대로 도망 못 가. 원래? 도망을 가버리네. 다시, 다시 어그로 끌어. 씨. 오, 어그로 끌어서 어, 씨. 죽을 뻔했네. 이렇게 어그로가 들어오면 얘는 정면에서는 안, 얘로 어그로를 살짝 끌고 곰이 어그로를 끌어준 다음에 얘가 가서 뒤를 막아. 절대로 못 빠져나가지. 응? 와, 진짜 졸라 빡치네. 개딱지 않나 테이밍하는 거 왜 이렇게 힘드냐. 아, 몇 번을 실패한지 모르겠네. 들어와. 이렇게 어그로를 끌고 들어왔지. 또 어딜 가. 아, 음, 전쟁 음악 다시 음악 바뀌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고 잽싸게 가가지고 뒤를 막아. 이쪽도 막고, 너는 이제 못 나와. 일단 가두긴 했어. 못 나오겠지? 자, 이번에 하나, 둘, 하나. 기절 안 해? 죽는 거 아니야? 피나는데? 자, 해보자. 아우, 짜증나. 나 이렇게 짜증나기는. 다시 꼬드기 해보자. 꼬드기 해서 들어가면, 들어가면, 들어가면 문을 닫고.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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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갇혔지.
어디 있어? 이런 씨. 아, 이게 졸라 귀찮네. 왜 이렇게 나대? 방향전환 못하게 막, 막는 방법 없나? 졸라 나대네. 곰으로 어그로를 끈다. 곰으로 어그로를 끌어. 화게 숨네. 각이 안 나오네. 돌아봐, 돌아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강에서 악어가 나오니까 이런 애들. 카르키노스. 아, 어렵게 taming했다. 아, 카르키노 두 번 다시는 taming 안 한다. 졸라 빡치네. 가자. 안장을 안 만들어 왔네. 가자, 따라와. 미친, 문단속가 나오고 갔구나. 야, 문 열어놓고 갔는데도 다행히 무슨 일이 없었네. 왜 곰이 저 난리여. 카르키노스. 우와, 씨, 집에 들여놓으니까 더 크네. 우와, 덩치가 어마어마하네. engram이 있던가? 카르키노스 안장 대장까지 만들 수 있잖아. 카르키 이거구나. 가죽 블루잼이 팔십 개나 들어가. 엄청 비싼 안장이네. 카르키노스 안장을 달고 타면은, 와, 카르키노스 체력하고 무게가 엄청 좋구나. 아, 이, 이 땅 개딱지 안나를 며칠 동안 도전해서 겨우 성공했네. 오오오오오오, 높이뛰기 잘하던데? 하늘을 보고, 우와, 엄청나네. 내 집게 백이십구. 공격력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네. 우클릭, 우클릭 똑같네. 채집 능력은 쏘쏘하고, 아, 식물 채집, 자원 채집 능력은 없구나. 원래? 와, 씨. 아, 이거 적당히가 없네. 뭐 이거 뛰면 많이 뛰어. 오, 뭐 이거를 살짝 눌렀다 뛰면, 아, 스페이스바 누르는 시간에 따라서 뛰는 높이가 조정되는구나. 묘하게 어렵네. 됐어. 이런 식으로 카르키노스를 길들여 봤습니다. 아, 길들이는 게 너무너무 어렵고 짜증납니다. 두 번 다시 할 짓이 아닌 듯. 그럼 이번 오늘은 여기까지.